자, 오늘 소개해줄 제품은 GUB 어, 플러스 식스라는 제품인데요. 자, 방금 손이 보였죠? 그렇죠? 엄청나게 빠른 손으로 했는데, 자,
이걸 먼저 대고.
이 플라스틱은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파일을 조절해 주실 수 있는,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성품입니다. 여기다 착용을 해서 자기 킥보드에 맞는 그런 제품에 맞는, 어, 얼굴 보였다. 어? 얼굴 보였어요. 이렇게 착용하면 되고요. 착용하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G 플러스 식스는 가장 좋은 게 지금 보시다시피 착용하고 있어서 돌릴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, 자, 여기 보면은 조절도 할 수 있어요. 핸드폰 크기 조절을 할 수 있고, 작다 싶으면 작게 하면 되고 크다 싶으면 크게 하면 됩니다. 아이폰 유저들은 어, 아이폰에 이제 에스이, 에스이는 작게 하면 되고, 그렇게 조절을, 저희는 전동으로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돌릴 수 있다는 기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자, 이 스티커가 뭐냐, 각 이 포인트가 있는데 이쪽 부분에 이제 기스가 나지 말라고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는 그런 미끄럼 방지 같은 기능을 하는 스티커입니다. 자, 지금 다 착용이 완료됐고요. 다음에는 저희가 주행 영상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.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아요. 아디오스. 실제 착용샷이고요. 아, 잠깐만. 이 쓰리엠이라 적혀있는 이 스티커, 이 스티커는 핸드폰 기스를 방지하기 위해 각 사이드마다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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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주는 그런 구성품입니다. 다른 지유비와 다르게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육각 렌치랑 그리고 또 하나의 육각 렌치는 구멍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아, 정말 아름답다 이거. 아, 이 소재가 알루미늄이라서 튼튼해요. 알루미늄 튼튼하죠. 돌릴 수도 있는 기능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나름 견고하게 만들었네요. 자, 이번엔 실제, 실제 착용 영상인데요. 자, 정말 거대한 핸드폰인데 노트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막 돌려서 흔들어지지 않고 막 흔들어요. 예, 막 흔들어요. 예, 막 흔들어서 와, 떨어지지가 않아요. 이거 방지턱 열 개를 넘어도 안 떨어집니다. 그만큼 견고한 제품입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